한국인 김하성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를 상대로 기적 같은 대반전 역전승의 주인공이 된 데 이어서 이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또다시 말도 안 되는 역전승을 이끈 주인공으로 떠오르자 이 미국 메이저리그에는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김하성의 기적 같은 활약을 지켜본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이 김하성을 영입하기 위해 말도 안 되는 엠엘비 역사상 매우 이례적인 파격적인 제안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미국 현지는 난리가 나버렸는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이 여러분들에게 단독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우연이지만 두 번째는 실력이다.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엘에이 다저스를 상대로 기적의 역전승을 만든 김하성. 이번에 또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완전히 밀리고 있었던 경기 판도를 안타 한 번으로 완전히 흐름을 바꿔놓으면서 팀의 놀라운 역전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김하성에 대한 미국 현지 매체들의 반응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구단의 뉴욕 메츠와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의 해설위원으로 활동했던 데니얼은 경기 내내 미국 현지 팬들은 하성캠, 하성킴을 엄청나게 외치고 있다. 진짜 미국 현지 팬들의 반응을 들려주겠다라며 현지 팬들의 실제 반응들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타티스를 내보내자 김하성이 최고다. 참고로 타티스가 금지 약물 복용으로 팔십 경기 출전 금지 당하는 동안 이 김하성이 주전으로 들어왔죠. 그런데 타티스를 뛰어넘는 김하성의 대활약에 타티스를 트레이드해버리고 김하성을 주전으로 계속하자는 것입니다. 또 다른 미국인 현지 팬은 이번 가을 야구가 끝난 뒤에 미국의 김하성 선수의 동상을 세워야 한다 전했습니다. 다저스 팬들의 반응도 현재 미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다저스 팬은 다저스를 패배시킨 샌디에고가 정말 너무너무 싫다. 그런데 김하성 선수만큼은 인정해주고 싶다. 실력이 이렇게 뛰어난데도 정말 매번 열심히 하고 매우 겸손한 선수다. 리스펙한다 전했습니다. 이 샌디에고 팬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상대팀 팬들로부터까지 극찬을 받고 있는 김하성 선수. 미국 메이저리그 빅포 구단들도 김하성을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이 포브스가 선정한 미국 메이저리그 구단 순위를 보시면 이 뉴욕 양키스가 팔조 오천억 원으로 일 위, 엘에이 다저스가 오조 원으로 이 위, 보스턴 레드삭스가 사조 구천억 원으로 삼 위, 시카고 컵스가 사조 팔천억 원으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빅포 구단에서 모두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미국 메이저리그 구단가치 삼 위를 기록 중인 강력한 우승 후보 보스턴 레드삭스의 움직임이 가장 눈에 띄고 있습니다. 보스턴 레드삭스는 실제로 김하성 선수가 키움에 소속해 있을 때부터 그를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결국 샌디에고의 승리로 김하성을 영입했지만 당시 사정에 밝은 한 관계자는 관심을 보였던 팀은 엄청나게 많았고 이 샌디에고와 비슷한 조건을 제시했던 팀도 있었다라고 전했는데요. 당시 보스턴 레드삭스뿐만 아니라 텍사스와 토론토까지 김하성 영입에 적극 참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임 블룸 보스턴 레드삭스 야구단 사장은 우리는 김하성 선수가 최고의 구단인 보스턴 레드삭스에 오기를 간절히 원한다. 김하성 선수에게 경쟁력 있는 제안을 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이다. 전했습니다. 미국 현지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은 최근 김하성의 말도 안 되는 역전 드라마 두 편을 본 뒤에 김하성의 엄청난 제안을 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보스턴 레드삭스의 자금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현재 보스턴 레드삭스를 소유하고 있는 곳은 바로 미국의 유명 재벌 마이크 고든이 대표로 있는 펜웨이 스포츠그룹이라는 곳입니다. 이 펜웨이 스포츠그룹은 오조 원에 육박하는 메이저리그 구단 삼 위 보스턴 레드삭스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때 맨유까지 추월하며 구단 가치 오조 오천억 원을 돌파한 영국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구단 중 하나인 리버풀까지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미국 현지 전문가들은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는 보스턴 레드삭스에게 중요하지 않다. 보스턴 레드삭스가 원하는 선수가 있으면 백지 수표를 써서라도 무조건 데려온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현재 보스턴의 김하성 선수에게 얼마를 제시할지가 현지 스포츠 전문 매체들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난리가 난 곳은 메이저리그 빅포 구단뿐만이 아닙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도 처음 김하성을 영입하기 위해 스카웃을 제안했으나 이 샌디에고보다 터무니없이 낮은 연봉을 제시하는 바람에 탈락했습니다. 그런데 캐나다의 스포츠넷은 최근 김하성의 대역전 드라마 두 경기가 있기 직전에 이 황당한 기사를 내보냈는데요. 캐나다 매체는 토론토는 지난 겨울 김하성에게 오 년 계약 이상을 제안했지만 영입에 실패했다. 김하성이 다른 팀으로 간 것은 토론토에게 다행이었다. 토론토는 여러 포지션을 소화하고 공격력을 갖춘 선수가 필요했다. 김하성은 기대 수준 이하다 라며 캐나다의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김하성을 영입하지 않은 것이 신의 한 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김하성의 엘에이 다저스에 이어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두 경기 모두 이 대반전 역전 경기의 주인공으로 등극하며 팀을 승리로 이끈 데 이어서 최고의 수비로 한국인 역사상 최초로 미국 메이저리그 첫 골드글러브를 수상할 것이라는 엠엘비의 폭탄 발표가 나왔습니다. 관중석에 들어가는 파울 타구를 몸을 던져 건져낸 장면은 구단 공식 유튜브에서 팔십삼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했는데 이는 올해 샌디에이고 구단 영상 가운데 조회수 일 위를 기록했고 이 밥 멜빈 샌디에이고 감독의 김하성의 몸뚱이가 두 동강 나는 줄 알았다라고 표현한 이 수비 하나로 김하성은 전국구 유격수가 됐습니다.
엠엘비닷컴은 삼루수 매니 마차도가 내 구역으로 수비하러 오지마 라고 농담했던 사실을 전하며 마차도가 두 차례 골드글러브를 수상한 것처럼 김하성도 골드글러브의 자격이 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포지션 베스트 플레이어 성격인 케이비오 리그의 골드글러브와 달리 엠엘비 골드글러브는 오직 수비 실력으로만 최고의 선수를 뽑는데요. 유격수 자리에서 꾸준히 하이라이트 필름을 생산하는 김하성을 두고 현지에서는 이미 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상황이 갑자기 이렇게 뒤바뀌자 김하성을 깎아내렸던 캐나다 매체들은 일제히 꼬리를 내리고 김하성에 대한 극찬 보도를 쏟아내기 시작했고, 이 김하성을 저평가해도 한참 저평가했던 토론토도 김하성의 파격적인 제안을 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엠엘비닷컴은 김하성이라는 대스타를 감당할 수 있는 구단은 많지 않다. 유연성을 가지고 김하성의 최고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텍사스 레인저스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도 김하성의 영입 제안을 할 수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미국의 한 현지 매체는 김하성은 나가면 반드시 홈까지 들어온다. 김하성의 회귀 본능이 샌디에고 가을 야구의 새 역사를 썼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